광양시에 대한 교육발전특구 시범지역 지정을 적극 환영합니다. 지정을 결정해 주신 교육부와 지방시대위원회 관계자, 지정을 위해 함께 노력해 주신 전라남도 교육청 관계자 여러분께 깊은 경의를 표합니다. 이번 지정으로 우리 시는 앞으로 지방교육재정 특별교부금을 지원받고 지역 특화 교육기반 조성을 위한 규제 완화와 특례를 제공받습니다. 이에 따라 우리 시는 이 차 전지, 신소재 산업 등 K첨단 산업을 연계한 인재 양성을 목표로 통합 돌봄과 맞춤형 중등교육, 글로컬 대학 연계교육을 통하여 모범적인 인재 양성 도시, 선도적인 교육 개혁 도시로 나아가겠습니다. 그리하여 지역에서 길러낸 인재가 지역에 머물며 지역 발전에 기여하는 선순환 체계를 만들어 나가겠습니다. 이번 지정을 계기로 잘 사는 경제도시에 이어 미래를 선도하는 교육도시로 광양의 역량과 위상을 드높이겠습니다. 감사합니다.